항명! 율리안은 가족의 안위를 확인하기 위해 수도 비탈론으로 돌아가려 한다. 너무나 위험하다는 걸 알기에 혼자 보낼 수 없다. 율리안, 지금까지 내 복수에만 눈이 멀어 자네들을 배려하지 못했던 것 같군. 그동안 자네를 돌아보지 못한 내 무심함을 용서해 주게나. 신이 있다면 지금 간절히 기도드리고 싶네. 자네 가족의 안위를 위해. 가족이 비탈론에 있었어? 개 위험한 곳에 있네. 어, 항아리 하나, 귀석 하나입니다. 제국의 수도. 이건 봤던 거 하나? 비탈론 교회. 어, 뭐 옛 모습을 찾아볼 수 없고 비명 소리와 흐느낌 소리가 메우고 있다. 검 멋있죠? 와, 멋있다.
카잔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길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어느 쪽이 빠를지 모르니 각자 다른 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네의 저택에서 만나세.
아, 집이, 집이 있어?
카잔님, 생각보다 길...
그럼
불을 켜야겠군. 아, 길잡이 등불 이거 있잖아요? 이거, 아, 이거 뭐, 나, 저는 이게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몰랐거든? 근데 알았어. 그 왜 가끔씩 벽 근처에 가면은 벽이 그 숨겨진 벽 같은 경우는 반짝반짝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반짝반짝 하는 경우가 이 불을 켰기 때문에 반짝반짝 하더라고요. 그 불 안 켜잖아요, 이거? 이 불 안 켜고 다른 불 켜고 있으면은 반짝반짝 거리지 않아. 그냥 정상적인 벽이야. 이제 알았어, 저는.
이봐요. 거긴 위험하니 이리 와요.
누구야? 아, 여기서 대화가 가능하네?
처음 보는 얼굴인데 이 위험한 곳은 어쩐 일이신가요?
미쳤나? <laughs> 아니, 말도 안 되죠? 대장군 카잔인데 처음 봤다고? 무슨 소리야, 이 사람이?
율리안 가문의 안위를 확인하러 왔어.
근처에 그들의 저택이 있긴 하지만 그 일가라면 이미 떠나고 없답니다. 그 저택은 바로 이 뒤편에 있어요.
떠나고 없다는 걸.
그 가문 사람들이라면 얼마 전에 모두 어디론가 떠났죠.
아, 그래? 어디 갔대?
얼마 전부터 갑자기 난폭하게 날뛰는 사람들이 나타났고 닥치는 대로 살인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우린 성당에 모여 숨어 있었죠.
음,
다들 도망쳐 나와서 뿔뿔이 흩어졌어요. 여기 모인 우리가 마지막 생존자들이 아닐까 싶네요.
그렇다네요.
당신처럼 강한 전사가 필요합니다.
아니, 보자마자 알아? 강한 전사라는 걸?
여기로 와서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러면 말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아! 못 돌아가. 말을 해줘야 되는데. 야, 네 가족들 이미 떠났다는데? 이거 말을 해줘야 되는데, 씨, 못 돌아가네. 음, 팬텀, 우리 팬텀 이 친구들은 다 찍었고, 얘는 각성까지 다 끝났어. 헌신의 콘스탄틴까지 다 찍었고, 하나, 둘, 셋. 이 세 마리만 전 찍으면 되거든요. 패치되면은 더 쉽게 찍을 수 있겠다. 얘도 각성은 끝났네. 회피 기력 소비 감소. 아, 얘는 나중에 도부나 창 들었을 때 회피 위주니까 좋겠다. 그쵸? 이 친구는 지금 대검이랑 딱 맞네? 가드 기력 피해 감소니까. 직전 가드 시 백오십 기력 회복. 각성 한 번 더 하면 직전 가드 시 오 퍼센트 기력 공격력 증가. 얘 좋다. 어, 대검 드는 게 훨씬 낫다 얘는. 그쵸? 가드 할 일이 많으니까. 얘는, 어, 얘는 절대 안 쓸 것 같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안 써, 안 써. 쓸 일이 없어. 투창을 뭐, 쓸 일이 있을까? <laughs> 자, 갑시다. 자, 귀석 같은 거, 어? 어, 귀석 같은 거 빨리 찾아가지고 스트레스를 좀 벗어납시다. 아, 귀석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저 꼼꼼히 다 들, 막 이렇게 다 뒤져보고 다니는 거 알죠? 너무 귀찮아. 그만하고 싶어, 그 짓거리. 아, 투창이지, 창. 이거 한 방에 될까? 한 방에 되네. 야, 대검 이거 한 방에 되네. 모아치기. 모아치기 한 방에 끝나네. 왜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놨지? 별거 없는데? 모아치기 한 방. 아, 이 돌 너무, 너무 짜증나. 꼴보기 싫다. 근데 아무도 안 나오네? 아, 누군가 있었네? 못 봤다, 야. 아, 뭐야. 뒤에 누가 있었네?
얘부터 얘부터. 아, 불사 세팅을 해야 되나? 아, 불사 세팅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계속 불사가 나오지 않을까? 아, 길잡이 등불. 아, 불사 세팅하면 또 놓치고 갈 텐데. 아, 여기도 길이 있고 저쪽도 있는데 여기는 아이템일 것 같아. 그냥 아이템 먹고 땡일 것 같아. 이봐 이봐, 갈 길 없지? 이게 땡이야. 뭐 하세요 여기서? 아주머니.
여보, 왜 그래요? 그
아, 가족들을 죽이는 이런 맛이 가가지고.
혼돈에 먹혀버린 자다. 네 눈에 보이는 그대로 믿어선 안 된다.
얘가? 이 사람 아닌데? 어쨌든 락온 딱 하면 뜹니다. 혼돈에 먹힌 사람은. 락온 잡히면 죽이면 돼. 자, 귀석 탐방. 귀석 찾기 게임이 돼버렸어. 자, 일반 일반 시민인지 락온을 딱딱 해보, 해보면서 공중에서 떨어진 자식은 없나 잘 보고. 괜찮으신가요?
제발 도와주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도와주세요.
에블린.
저주받은 자들에게 쫓기다가 여기에 갇혔어요. 그놈들이 마을 사람들을 모두 죽였어요. 그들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났어요. 인간의 모습을 하고 쥐도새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을 해치고 있어요.
아, 왜 이렇게 악랄해? 좀비 같은 놈들인데 정신이 있는 좀비들이야. 그러니까 약간 광폭화만 진행되는 것 같아. 정신머리는 남겨놓고 이성을 싹 없앤 건가? <laughs>
아마도 그놈들에게 당하면 멀쩡하던 사람도 그놈들처럼 변하는 것 같아요.
좀비 바이러스 같은 거죠?
저희 엄마도 제 동생도 이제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지경이에요.
여길 벗어나야겠다. 빨리 기다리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 또 놈들이 나타날지 몰라요. 어서 와주세요.
아, 절박해, 절박해. 한국어로 들으니까 더 절박해. 저기 한 놈 있네.
쟤는 불사 소환자잖아. 미리 컷 해놓고. 씨, 찍으려고 했는데 안 되네. 이거 뭐야? 쟤 맞을 것 같은데? 저럴 줄 알았다. 버티는 것 봐라. 미친. 못된 거 배워가지고. 음, 아이템 있고요. 잘 살펴. 나는 당하지 않아. 쉽게 당하지 않아. 나는 소울 경력자라고. 혼돈 정화약 지금 필요 없죠. 특수 정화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위로 가는 길이 있고. 봤네? 젠장. 아이씨, 나도 점프했는데. 죽어라. 어, 나 왜 이렇게 피가 많이 깎였대? 개센 건가, 쟤가? 한 대 맞은 거 아니야? 더 맞았나? <laughs> 사라진 마법사의 대검. 어, 이거 그냥 저거 세트 같은데? 이거 세트. 그치? 세트 나온 것 같은데? 맞네. 세트 나왔네. 버릴 것들이 또 생겼다. 좋다. 저, 저거는 제가 아이템 파밍할 때 자주 쓰거든요. 대검 세트 이거 이거. 사라진 마법사의 대검. 투지를 획득해주는, 왜냐면 아이템 파밍할 때는 옷을 음유시인 세트로 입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검까지 있는 장, 세트 장비는 이런, 이런 것들. 검이랑 뭐 목걸이 반지 다 차야 되잖아. 이런 거는 하기 힘들단 말이야. 음유시인 세트는 의상만 적용되기 때문에. 그래서 검과 목걸이 이거 이렇게 얘처럼 검, 목걸이, 반지 요런 게 또 있어야 돼. 파밍할 때. 저 세트를 자주 씁니다. 그래서 제가.
끝이야? 아, 맞다 맞다. <laughs> 이 층 가는 길이 있었지. 어. 아, 쟤 또 있어. 아, 쟤 너무 짜증나. 뒤에서 무슨 발자국 나는 거야? 뒤가 아니 앞인가? 쟤인가 그냥? 아, 얘 부활시킨다. 미친놈아, 부활시켰지? 아, 다행이다. 쟤는 부활 안 시켰네. 아, 얘 부활시켰으면 진짜 열받았을 것 같아. 빨리 발견해서 다행이다.
어, 언니? 그 날개는 뭐야? 아!
에블린의 동생인데? 에블린의 동생인데? 저기 에블린의 동생인데요? 에블린의 수기. 저주받은 자들을 관찰한 낡은 일지. 도대체 어디서 시작, 어떻게 시작된 일인지 모르겠다. 어느 날 몇몇 사람들이 닥치는 대로 살인을 저지르기 시작했다. 그 광인들은 점점 수가 불어나고 있다. 아마도 그들한텐 당하면 당한 사람들도 어느샌가 똑같이 변해버리는 것 같다. 그놈들은 지금도 주위에서 멀쩡한 사람 흉내를 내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악랄한 거야. 원래 기존에 우리가 알던 좀비 같은 경우는 정신이 나가잖아요? 그냥 물어뜯기 위해 달려드는 한 마리의 짐승인데 얘네들은 아니야. 사람 흉내를 내고 있단 말이야. 이게 되게 이상한 시스템이지. 사랑했던 사람이 갑자기 난폭하게 변해버려서 일가족을 모두 살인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그들은 저주를 받은 게 분명하다. 우리 중 분명 그 저주받은 자들이 정체를 숨기고 있을 것이다. 하... 내가 다 처단해 주겠다. 근데 에블린한테 지금 에블린 동생이 그랬거든? 언니 그 날개는 뭐야? 뭐 이랬거든? 이상한데? 배덕의 성녀 느낌 아니야? <laughs> 느낌이 그래. 그냥 배덕의 성녀 그런 느낌인데. 무너진 거주지. 나 이제 돈을 좀 모아야 돼. 아껴 써야겠다. 여기가 가는 길이겠지? 여기는 뭐죠? 안 갔던 곳인데? 저기 아이템 뭐지? 굉장히 반짝반짝 거리는데 탐스럽게. 어! 아, 됐다. 귀석 안 찾아도 된다. 항아리만 찾으면 되겠다. 엥? 아, 무조건 뛰어내려?
아, 근데 이, 이 불사 이놈들은 굳이 막 숨어 있거나 그러지 않아도 땅속에서 <laughs> 기어 나오니까 아, 더 짜증난다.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죠. 뭐 날
여기까지 오다니. 멍청한.
미쳤네. 일반 사람 흉내를 냈던 거야? 그러니까? 아, 개, 개씨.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가드. 아이, 그거 하는 거야? 아, 그거밖에 안 해? 원래 하는 거 있는데 쟤. 왜 그냥 돌격하지?
설마 여기 그 여자가?
그렇다. 거리에 혼돈이 가득하다. 우리도 구별하기 어렵군.
아하. 막시밀리언 해금. 뭐야? 철백의 막시밀리언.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친구 아니야? 아, 저기 서 있었던 애 아니야, 그쵸? 그 일기장에서 봤듯이, 어, 일기장이 아니고 동생의, 동생의 그 영혼이라고나 할까? 동생의 라크리마에서 말을 해줬죠. 언니, 그 날개는 뭐야? 배덕의 성녀 느낌이라 했는데 맞았네. <laughs> 팬텀 각성할 수 있다. 뭐, 그렇죠? 철백의 막시미얼 각성 끝! 야, 얘네 둘이를 제일 많이 쓸 것 같은데 둘 다 각성이 끝나버렸어. 자, 이제부터는 직전 가드 시 오 퍼센트 기력 공격력 증가, 최대 오 퍼센트 중첩, 어, 그리고 피격 시 혹은 일반 가드 시 모든 중첩 제거. 아, 그렇구나. 직전 가드 연속으로 했-, 했을 때 그러면은 이십오 퍼센트까지 기록 공격력이 최대 증가할 수 있네. 다섯 번 중첩 가능하니까. 그렇군요. 그리고 저기, 어, 아, 지금 얘들을 쓰고 있어가지고 가드를 더 오래 할 수 있구나. 가드 기력 피해 감소가 저렇게 붙어 있으니까. max 찍으면 이십 레벨 찍으면 이십 퍼센트 되겠지? 그럴 것 같아, 느낌이. 항아리 하나 찾으면 되고요. 개 불안한데 저거. 항아리 소리 난다. 항아리 소리 난다. 아니 뭐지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떡하니 시체 산, 시체 산더미 속에.
이대로 율리안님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어서 피하십시오.
아, 도망갔어? 가족들 다 피난 간 거야? 이거다 이거다. 음시인을 봤다는 항아리가 다섯 개나 된다고? 항아리 정령을 돌려보냈습니다. 보스전 하면 끝나는 것 같은데. 그렇네. 어, 가봅시다. 이 스토리의 끝은 무엇일지. 아, 아까 걔? 얘야? 아, 두 번. 아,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이라고. 혼돈 게이지를 쌓기 때문에 그냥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일 탄은 맞고 이 탄은 피해.
어, 뭐야, 걸, 기, 경직이 걸리는데? 경직이 왜 이렇게 잘 걸려? 아, 이거 못했다. 안 돼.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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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안 보여. 죽었죠? 어? 율리안 아내의 편지. 사랑하는 율리안, 당신이 집을 비운 사이 이곳은 재난에 휩싸였어요. 정체를 숨긴 광인들 때문에 도저히 버틸 수 없어서 아이들과 몸을 피했습니다. 이 서신을 보는 대로 안전가옥으로 와주세요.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당신을 사랑하는 아내. 어, 아이템은 뭐가 나왔죠? 어, 생존자의 창! 대박! 좋은 게 나왔네. 공격력? 이걸로 바꿔 타고 자주 쓰는 건데. 어? 금장 어깨 갑옷도 더 좋은 게 나왔네? 아니 아니야. 더 좋은 게 아니구나. 공격력, 방어력 붙어있는 게 더 좋은데 이게 방어력이 더 높아. 반지? 아, 보호의 목걸이?
그 남자는 이웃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군요. 모두 저주받은 자가 됐다니.
아내의 필체가 맞습니다. 덕분에 안부를 확인했습니다.
다행이네. 어, 잘 도망쳤네.
율리안, 당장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가보게.
아닙니다. 안부를 확인했으니 이제 괜찮습니다.
야야야, 갔다 와. 그래도 얼굴이라도 보고 와야지. 아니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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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족의 곁으로 떠날 것을 명령한다.
카잔님, 제가 사적인 일로 움직여서 화가 나신 거라면
그런 게 아니야. 명령일세. 어서 가게나.
따를 수 없습니다. 곁에서 돕게 해주십시오.
가, 이 자식아.
내 꼴을 보게. 이제 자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네.
여기서 가족마저 이러면은 카잔이 무슨 면목 있겠냐 너한테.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아, 가. 그냥 좀. 내가 카잔이라도 가라고 할 것 같아.